수학적 귀납법 1단계 등차 등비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우선 등차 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살펴볼 텐데요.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뭐였나요? 그렇죠? 이웃한 항들끼리의 관계식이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이 일반적으로 이웃한 항들끼리 관계식이 어떤지 살펴보기 위해서 n번째 항 근처의 항들끼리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등차 수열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끼리의 차이는 항상 공차 D로 일정하겠죠. 이거는 등차 수열의 기본 성질이었잖아요. 자, 얘를 가지고 식을 하나 세울 겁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요. 자, 이 부분만 따서 식을 세워보면, 자, an 플러스 1은 어떻게 됩니까? an에다가 공차 d를 더했다. 이렇게 식을 쓸 수 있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두 항 사이의 차이가 공차 d다. 이걸로 첫 번째 식이 세워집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등차 수열을 이루는 항이 3개가 나오면 뭐부터 떠올려라? 그렇죠? 등차 중항. 이렇게 가운데 항이 양옆에 평균이다. 합의 평균. 그걸로 등차 중항식을 써줄 수도 있겠죠. 자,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에서 등차 수열이라고 아예 직접적으로 주지 않고요. 이 관계식을 줄 때가 많거든요. 자, 이 두 가지 관계식이 나왔다 하면 아, 등차 수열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꼭 필기를 해두시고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다가 지금 얘네를 약간 변형해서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위의 식 같은 경우는 an을 반대로 넘겨서 두 항의 차가 공차다. 이렇게 공차에 대한 식으로 직접적으로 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래 식 같은 경우는 an 플러스 1이랑 an을 뭐 하나씩 넘겨서요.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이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결국에 뭐냐면 이 좌변도 결국에 공차 d, 우변도 공차 d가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공차로 같다는 얘기죠. 물론 아래식을 보자마자 an 플러스 1이랑 an을 넘겨서 등차 중항식을 만들어도 되지만요. 그냥 아래식만 보고도 아, 이게 변형된 식이구나. 아, 얘네 둘이 각각 공차니까 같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얘네를 충분히 암기하셨으면 예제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귀납적으로 정리된 수열 an의 일반항을 구하시오. 자, 귀납적으로 정리됐다는 게 이런 식으로 이웃한 항끼리의 관계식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렇죠? 많이 본 모양 아닙니까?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d. 자, 저 d는 상수로 나와야 돼요. 상수. 어떤 n에 대한 식이 아니라 상수, 어떤 숫자 d가 더해졌다. 그러면 저 부분을 공차 d로 보고 등차 수열로 보겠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얘가 공차니까 공차를 알면 일반항을 바로 모양을 잡을 수 있잖아요. an은 공차 곱하기 n 플러스 상수항, 5n 플러스 상수항 꼴인데, 자, 첫째 항이 9입니다. 1 집어넣었을 때 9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4가 나오면 되겠죠. 이렇게 일반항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공차와 첫째 항을 구해서 일반항을 만들어준다. 일반항 만드는 건 충분히 연습을 했었죠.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기서도 이런 식이 나왔었죠. 그죠? 자, 이거는 아예 노골적으로 무슨 식이에요? 등차 중항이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문제에 등차 수열이라고 직접적으로 언급은 안 돼 있지만 등차 중항식을 간접적으로 주면서 얘가 등차 수열이라는 걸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얘가 등차 수열이라는 걸 알았다면 뭐부터 찾아야 되죠? 그렇죠. 공차를 찾아야 되는데 공차가 나와 있진 않고 항이 두 개가 나와 있잖아요. 항 두 개가 나와 있으면 무조건 공차를 구할 수 있다. 몇 칸 떨어져 있습니까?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공차 하나 더해졌다. 그게 몇이에요? 2죠. 이렇게 공차가 2니까 AN은 2n 플러스 상수항. 그런데 첫째 항이 3이죠. 그래서 1 집어넣었을 때 3이 되려면 그렇죠. 상수항이 1이 들어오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자, 다음은 등비수열의 귀납적 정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얘도 등차수열이랑 거의 비슷해요. 자, 얘도 귀납적 정의이기 때문에 이웃한 항들끼리 한 n번째 항 근처의 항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an, an 플러스 1, an 플러스 2. 얘네도 등비수열이니까 앞으로 전개될수록 공비 r이 곱해지겠죠. 이웃한 항들끼리 공비가 곱해졌다. 그래서 이 부분만 보면 식이 어떻게 나옵니까? an 플러스 1은 an에다가 공비 r을 곱했다. 이해되셨죠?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항이 3개가 나왔으니까 등비 중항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등비 중항은 뭘 조심하자 그랬습니까? 공비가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가운데 항이 부호가 반대가 나올 수도 있다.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이걸 항상 염두에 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등비중항식은 어떻게 됩니까? 가운데 항의 제곱은 양옆의 항을 곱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 두 개를 외워두셔야 돼요. 이것도. 이 모양을 정확히 외워두시고 이 모양이 나왔다 하면 아, 얘는 등비수열이야. 이걸 간접적으로 나타내는 방법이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위의 식을 변환을 하면 양변을 an으로 나눠주면 an 플러스 1을 an으로 나눈 게 r이다. 얘네 둘이 공비 r만큼 차이가 난다. 곱해졌다. 이걸 공비에 대한 식으로 좀 직접적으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것도 양변을 몇으로 나눈 건가요? 이건 an과 an 플러스 1로 동시에 나눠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얘네 둘 다 뭐예요? 그렇죠? 위로 갈수록 이제 한 칸, 분자가 분모보다 한 칸 위에 항이니까 얘네 둘 다 공비 R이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변환된 식으로 봐도 바로 아, 등비수열이구나, 이걸 캐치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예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얘도 귀납적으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 이웃한 항끼리의 식이 나왔고요. 많이 봤던 모양이죠? 그렇죠? 이 an에다가 공비를 곱해서 an 플러스 1이 나왔다 라는 등비수열의 가장 기본적인 모양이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등비수열이라는 걸 알았고 얘가 공비 R이 될 거니까요. 첫째 항도 나왔죠. an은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1승이니까 첫째 항이 마이너스 4, 공비가 5분의 1, 이걸 대입해 주시면 일반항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떻게든 공비랑 첫째 항만 구해준다. 자, 다음 문제. 얘도 마찬가지로 귀납적으로 정의된 이 식이 나왔잖아요. 이건 노골적으로 어떤 식이다? 등비중앙식이다. 그렇죠? 등비중앙이면 뭐밖에 없어요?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이란 걸 알았으니까 공비랑 첫째 항을 구해줘야 되는데 공비가 직접적으로 안 나오고 이렇게 항이 두 개가 나왔다. 그럼 그걸로 무조건 공비 구해주시면 되죠. 자, 몇 칸 떨어졌습니까? 한 칸 떨어졌으니까 공비 한 번 곱해줬다. 그렇죠? 2에서 6으로 가려면 몇이에요? 공비가 3이다. 이렇게 캐치를 하시고요. 그래서 첫 장도 나왔으니까 일반항 어떻게 구합니까? 첫 장 곱하기 공비의 n-1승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연습 문제 푸시면서 반복 숙달해서 빠르게 풀도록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